직업에는 귀천이 없다지만 누구나 귀하거나 천한 직업이 있다는 건 몸소 체험하고 계실 겁니다. 대한민국에는 돈이 없거나 지식이 없거나 사회적 지위가 없으면 천대받거나 무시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중 하나의 예가 배달기사와 똥콜입니다. 실제 일하는 것만큼의 대가나 보상을 받지 못하고 있어서입니다. 배달기사님들이 가기 싫어하는 똥콜이 생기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두 가지. 첫 번째, 체력적으로 힘든 곳과 두 번째, 배달료 대비 시간이 많이 걸리는 곳인데요. 시간이 곧 돈인 기사님들에게는 똥콜의 수행 건수는 곧 그날의 수입과 반비례합니다. 똥콜의 종류에는 엘리베이터가 없는 5층 이상, 천룡인들이 사는 아파트, 30층 이상의 고층 아파트, 지하주차장이 복잡한 아파트, 엘리베이터는 하나인데 다세대가 사는 원룸이나 아파트, 오토바이가 진입하기 힘든 산복도로나 복잡한 골목길 등으로 배송지를 찾기 힘든 곳, 직접 만나서 결제하는 카드나 현금 결제 배송건, 직선거리에 비해 실제 내비게이션상의 운행거리가 먼, 돌아서 가야 하는 곳 등이 있는데요. 이렇게 적고 보니 진짜 갈 데가 없네요. 기사님들 너무 수고하십니다. 제가 생각하는 똥콜의 가장 결정적인 원인은 바로 직선거리로 배달료를 측정하기 때문인데요. 전형적인 탁상행정의 결과입니다. 실제 현장 상황은 체크하지 않고 앉아서 지도만 보고 거리만 가지고 요금을 정하기 때문이지요. 직선거리로 산을 넘어서 도착하는 배송지의 경우 실제 거리는 2배 이상이 걸리는 곳도 있으며 직선거리에 측정된 곳에 도착했는데 거기서 배달은 끝이 아닌 것이 문제입니다. 5층 이상의 거리를 걸어서 더 올라가야 한다든지 고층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추가적인 시간을 들여야 하는 것에 대한 보상이 없기 때문에 누구나 다 가기 싫어하지만 누군가는 희생해야 하는 곳이 생깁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누구나 사용하고 있는 내비게이션의 실제 거리로 요금을 현실적으로 반영하고 5층 이상이나 차량 진입이 어려운 곳, 고층의 엘리베이터에 추가 요금을 반영하는 날이 올 것이라 생각됩니다. 노력의 가치를 제대로 측정하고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래야 비로소 인격적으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 그렇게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